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여러분, 학생부가 이런 식으로 적혀 있으면 곤란해요. 언뜻 보면 되게 열심히 한 학생으로 잘 써주셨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죠. 하지만 이런 문장들이 좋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없어도 되는 문장들이기 때문이죠. 교과세부 특기사항의 지침을 보면 사례를 중심으로 작성할 것을 요구합니다. 여기 예시에는 사례가 있나요? 아니요, 오히려 칭찬만 있습니다. 그럼 생각해봅시다. 이 생기부를 바탕으로 나중에 자소서를 쓴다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쓰실 건가요? 솔직히 막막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영상에서 밝혀드리죠. 현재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자가 50명이 되면 댓글로 남겨주신 문의들에 모두 답변드리겠습니다. 100명이 되면 서울대생 학생부 비법노트 공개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꾸준함을 도와주는 힘이 됩니다.